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세멘트님 아름다운 밤입니다. 오늘 제목을 조금 강하게 넣어놨는데요. 비트코인이 지금 좀 폭락을 하고 있죠. 뭐 제목 때문에 죄송합니다. 비트코인 폭락하는 건 놀리는 건 아닙니다. 근데 뭐 어쩌겠습니까? 저희야 뭐 전통적으로 실물금을 다루는 사람들인데 비트코인 때문에 많이 소외되고 많이 못 올라갔잖아요. 그러니까 뭐 못 올라가더라도 지키는 것만 해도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미리 사과드립니다. 시험 잘 보셨습니까? 이제 편안하게 이제 방학 들어가는 겁니까? 아, 좋겠다. 아, 대학교에도 금 관련 학과가 생기면 좋겠어요. 그러는데 금 관련 학과는 있잖아요. 뭐 금속공예과라든지 보석 뭐 하는 이런 과도 있고 귀금속과 있을걸요. 에버님이 저번에 백 그램 골드바 들어갈 수 있는 아크릴 케이스 있잖아요. 그거 말하지 않았나요? 이거 일단 뭐 하나 해가지고 찾아놨어요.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제 책상 위에 올려져 있으니까 필요하면 드릴게요. <laughs> 아니, 에버님 왜 그러세요? 부담스럽게. 케이스 몇 개 챙겨가지고 드릴게요. 케이스 값이 그 정도는 아닌데 뭘로 나중에 챙겨드릴까요? 안 맞으면 안 되는데 내가 될 때까지 내가 제가 만들어 드릴게요. 엊그제 나스닥 시장하고 주식시장이 굉장히 조금 분위기가 이상합니다. 그리고 뭐 헝다그룹이 이제 뭐 파산설이라든지 뭐 채무불이행 디폴트 선언하는 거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고요. 시장이 한참 강할 때는 정말 강한데 또, 또 과열되고 식을 때는 언제 그랬냐는 듯이 이렇게 매몰차게 진짜 몰아붙입니다. 진짜 큰일 났네. 예, 세멘트님 노래 한 곡 부르기. 제 노래 못해요. 음치예요, 음치. 지금 한 오 점 오억 원 돌파한 것 같은데요. 초이스님, 저도 옛날에 골드바 하나 사고는 이리 푹 쉬고 있네요. 실제로 실물 골드바는 좀 안전자산이 맞는 것 같아요. 지금 뭐 굉장히 금융시장이 막 요동을 치고 있잖아요. 나스닥 시장이 급등을 했다가 급락을 하고, 한국 주식시장도 마찬가지죠. 뭐 삼성전자를 비롯해가지고 대형주들도 지금 막 급등했다가 다시 급락하고, 종합주가지수도 막 그래요. 하루 칠십 포인트, 뭐 한 삼십 포인트, 백 포인트 급락했다가 다시 또 다음날 육십 포인트, 뭐 이십 포인트 급등을 하고, 뭐 이러다 뭔 일 생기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 그나마 어제는 진짜 그 나스닥 지수가 굉장히 많이 급락을 했거든요. 장 초반에는 만 육천백 포인트, 만 오천오백 포인트 정도까지 내려갔거든요. 하루에 뭐 한 육백 포인트 이 정도 빠졌다가 끝에는 조금 만회했습니다만은 굉장히 이제 이 변동이 심해요. 예. 변동성이 굉장히 심할 때는 추세 전환 신호로 이렇게 받아들이거든요. 지금은 한참 주가라든지 이런 게 고점이니까 여기서 변동성이 심하면은 조금 아래로 향할 가능성이 있다. 단기적으로는 물론 반등이 조금씩 나오겠죠. 그래도 좀 조심을 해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들을 한번 해봅니다. 종성님, 예. 골드는 그나마 어제는 지금 좀 버텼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게 진짜 잘 버텼습니다. 진짜. 예전에는 또 같이 패고 막 이러더만 나스닥 패면은 같이 막 패고 이랬거든요. 올라갔으면 좋겠어요. 이때 진짜 안전자산인 면모를 과시를 해줬으면 좋겠어요. 진짜. 비트코인도 보니까 뭐 이십 몇 퍼센트 떨어졌다가 지금은 조금 반등하는 것 같더라고요. 위험합니다. 잘 될 때는 좋은데 안 될 때는 너무 위험해요. 이거 이 지금 잠 자겠습니까? 하루에 지금 십육 퍼센트 지금 빠지고 있어요. 지금 이게 가치가 어떨지는 지금 뭐 아무도 모르죠. 아무도 모르는데 이 전통적인 금과 은, 부동산 이런 거를 이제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직까지 이제 코인에 안 들어가시는 분들도 있고, 코인에 이제 의외로 또 최근에 이게 대세고 미래고 이렇다니까 간다는데, 아, 겁나요 진짜. 이거 뭐 며칠 사이에 이렇게 빠져버리니까 금 가격이 이 정도로 하락했다, 하루에 십오 퍼센트 십육 퍼센트 빠졌다 그러면은 야, 저는 뭐 진짜 욕먹는다고 막 정신없을 것 같은데요. 참 다행입니다. 그렇지 않아서 빠져도 뭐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올라도 그렇고 꾸준히 미래가 지나면 이제 우상향하면서 이렇게 가는 거잖아요. 참 좋다 하는 이런 생각이 드는 거고, 비트코인 뭐 비관하는 건 아닙니다. 저는 잘 모릅니다. 모르는데 그냥 뉴스가 막 나오대요. 하루 새에 천사백만 원 빠졌대요. 비트코인 악몽의 토요일 해가지고 지금 주말에 이제 이게 무슨 일이냐 싶으면서 난리가 아마 났을 겁니다. 그러게요. 옛날 영상 그때 저게 첫 영상이었나봐요. 진짜 막 퇴근을 열두 시, 한 시에 막 할 정도로 해가지고 막 서서 했거든요. 편집하는 기술도 없었고 뭐 마이크도 없었으니까요. 참 열심히 했다라는 이런 <laughs> 생각이 좀 들긴 듭니다. 구독자 함정도 지금은 이만 칠천삼십 명에서 이십삼 명, 이십이 명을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메이플 코인이 이제 말 그대로 액면가가 캐나다 오 달러 정해져 있잖아요. 포나인이고 실제로 보면 그냥 제일 예뻐요. 반짝반짝하게 이렇게 되는 거. 근데 그 당시에는 이제 이글도 프리미엄이 별로 없었어요. 근데 지금은 이글 프리미엄이 굉장히 많이 붙었죠. 그러니까 값이 비싸지면 오히려 또 더 좋아 보이는 거죠. 예. 이글이 굉장히 비싸요. 그 당시에 방송 한번 보시면은 코인 하나에 이만 얼마 있잖아요. 삼 년 전이거든요. 이천십팔 년도 방송한 거예요. 이천십팔 년도 한 시월 이 정도 됐나? 그쵸. 여러분 지금은 이만 원대 절대 못 구하죠. 예. 불과 삼 년 전인데 은화의 가격이 지금은 솔직히 이제 두 배 정도가 되어버렸죠. 그 당시에는 한 튜브에 뭐 사십몇만 원 뭐 이랬어요. 지금 거의 더블이에요, 더블. 삼 년 만에 은화가 이제 더블이죠. 인천 살아서 부평점 갔는데 금방금방 얘기하니까 혹시 창원점 등록했냐고 바로 물어보더라고요. 예, 본사 전화하니까 또 거기도 창원점 얘기하고 대표님 영업 잘하십니다. 예, 이제 금방금방 이거 자꾸 설명하면서 저도 지금 뭐 신경이 많이 쓰이죠. 삼백칠십 분이 넘었거든요. 라이브를 통해서 금방금방 지금도 거의 뭐 모든 분들이 아마 금방금방 이제 가입을 하시고 창원점 추천을 하시고 이제 거래를 하시니까 그렇게 이제 다른 전국에 전파가 되는 거죠. 한 분씩만 전국 지점에 몇 군데만 다녀도 아 이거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겠죠. 저한테 진짜 엄청난 혜택을 줘야 되는데 한국금거래소 본사에서. 그렇지 않습니까? 네. 그러게요. 주인님 비트코인이 많이 빠지네요. 금이 이제 오를 모양입니다. 지금 오늘 아침에 보니까 금방금방에서도 실제로 호가가 막 훅 치고 내려간 적이 있었거든요. 이건 뭐냐면서 그랬는데 금방 또 호가가 또 채워지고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요거는 실물금을 거래하는 기준이고 그 단위기 때문에 크게 뭐 동요하고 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 호가가 내려간다고 그래서 다른 게 뭐 내려가고 하는 게 아니거든요. 실제 금시장에서 움직이는 그런 가격들하고 연관돼 있기 때문에 가격이 과다하게 내려갔다 싶으면 공부해가지고 그냥 사버리면 돼요. 여유가 있으면은. 예. 저는 이제 금방금방 이 앱을 실물금을 사는데 한국금거래소 골드바를 조금이라도 저렴하게 사고 분할 매수해서 사고 인출을 하시자, 요런 거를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예. 그러니까 많이 앱상으로 보유할 필요 없이 실물금 백 그램, 이백 그램, 뭐 작게는 삼 점 칠오 그램 한 돈짜리 요런 거, 요거는 뭐 한 삼십만 원 정도 하면 살 수 있는 거예요. 골드바 하면 누구나 뭐 엄청 비싼 줄 알잖아요. 근데 좋아가지고 부러워하고 할 필요 없잖아요. 뭐 누구나 가질 수 있는 건데 이제 신경만 좀 쓰시면은 그렇게 해서 이제 한번 가져보자는 거죠. 지금 적응해서 이제 잘하시는 분들 굉장히 잘해요. 말씀 안 드려도 스스로 알아가지고 하시고 백 그램 정도 모으고 삼십칠 점 오 그램 모으고 십 그램 모으고 하시는 분들 있거든요. 그거 모르겠다 싶으면은 저한테 이제 물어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럼 이게 어떻게 되는 거니 이러면서 지금 해도 되나 안 되나 이런 거 의논해 보시면 되잖아요. 큰 물량들은 지금 이제 어느 정도 소화가 되고 많이 비었고 이제 주말로 넘어가니까 칠만 육천삼백 원에 여기 지금 만약에 물량이 좀 깔려 있다, 요거를 이제 열 돈을 할 수 있다라고 가정을 했을 경우에는 어떻게 되냐면은 열 돈을 매수할 때 지금 홈페이지 금액이 이백구십칠만 칠천 원이거든요. 요거보다 다 해가지고 한 일 퍼센트 정도 싸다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아침에 칠만 삼천오백 원에 거래 제법 됐습니다. 이건 제 생각에 그거 같아요. 비트코인이 갑자기 급락을 하니까 금도 그냥 앱상으로 보유하고 있는 분이 그냥 훅 던진 것 같아요. 칠만 삼천오백 원에 매수를 했다 그러면은 한국금거래소 홈페이지 이렇게 보시면은 이백구십칠만 칠천 원이에요. 요 금액이. 하고 수수료, 인출 수수료까지 다 해가지고 이백팔십삼만 팔천 원이거든요. 그러면 고객들 입장이나 기준에서 보면은 저게 굉장히 저렴한 거였죠. 완전히. 이 금액이었어요. 이백팔십삼만 팔천 원. 총 비용 다 해서 인출하는 데까지 사 점 육사 퍼센트 싸게 사는 거였거든요. 여기서 해가지고 던져가지고 잡은 사람들은 재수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초창기니까 못 모르고 한 번씩 던지는 이런 게 나오는 것 같아요. 이때 이제 찬스를 활용하시면 된다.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땡땡님, 사회초년생인데 대학생활 일본에서 유학할 때부터 시작해서 오늘 지금까지 이천오백만 원치 샀는데 여기 계신 형님 누나들 보면 너무 부럽습니다. 빨리 저도 경제적으로 독립하고 싶은데 저는 언제쯤 경제적으로 독립할까요? 저번 달 친구 결혼 축의금 이십만 원 나가고 내일 사촌 누나 결혼이어서 금한 돈 사주고 받은 월급 다 어딜 갔는지 모르겠습니다. 그게 사람 사는 거죠. 예. 그 와중에 이 앱 깔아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또 모으면 되는 거죠. 예. 스타벅스 커피 사 먹지 말고 컴포즈 커피 사면은 삼, 사천 원 아끼잖아요. 두 잔 사준다고 만 원 아끼니까 만 원치 금 사가지고 모으세요. 그러니까 지독하게 한번 모아보세요. 이 꾸준하게 반복적으로 지속적으로 하는 사람들한테는 못 이겨요. 한 방에 뭐 수익을 엄청 내고 뭐 하고 이렇게 되면 그게 막 잘 될 것 같지만은 그게 힘들다니까요. 그런 게 다 되면 누구나 이제 부자가 되게요. 실물금 저희들은 본인이 하시는 일에 집중하시고 그냥 막 뭐 이렇게 되든 어떻게 되든 세월이 가면 결국은 이제 오르니까 이제 요런 거를 통해서 자산을 증식하자라는 거잖아요. 조애님, 씨비디씨 우리나라도 곧 할 것 같은데 비트코인에는 악재고 금에는 호재인 것 같은데요. 뭐 그렇게 생각하면 또 좋고요. 예. 각국 중앙은행들도 금을 굉장히 많이 사고 있죠. 얼마 전에도 뭐 싱가포르, 아일랜드 뭐 이런 데서도 많이 사고 있죠. 뭐 인도, 뭐 러시아, 중국 할 것 없이 금을 많이 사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조금 아쉬운 게 있습니다. 예. 금방금방도 선물 시장에 영향을 받나요? 금 선물 시장의 가격이 오르락내리락 하고 환율 시장이 오르락내리락 하면서 금 가격이 형성이 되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심리적으로 영향을 받을 수가 있겠죠. 최종적으로 여기에 나와 있는 금방금방에 있는 이런 사고팔고의 개념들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요런 시스템에 의해서 아, 얼마의 가격에 사면 내가 실물금을 아, 얼마만큼 싸게 살 수 있다. 그 다음에 얼마에 팔면은 아, 이게 지금 파는 것보다 비싸게 팔 수 있다. 칠만 육천삼백 원에 누군가가 팔자고 돼 있잖아요. 근데 작은 물량이에요. 큰 물량들은 칠만 육천칠백 원 안 보이는데 뭐 칠만 육천구백 원이라고 합시다. 이백사십육 그램, 뭐 이백오십 그램 정도 여기가 만약에 칠만 육천구백 원에 팔리잖아요.
칠만 육천삼백 원 매도 한번 해볼게요. 여기에서 일반 전통적으로 금을 판다 그러면은 그럼 열 돈은 이백칠십구만 오천 원 이렇게 받아요. 한 돈 가격이 이십칠만 구천오백 원입니다. 요거를 살짝 기억하신 다음에 칠만 육천삼백 원에 누군가가 지금 매도를 하려고 내놨잖아요. 열 돈을 매도하면은 칠만 육천삼백 원 곱하기 삼십칠 점 오 하면은 이 금액이 나옵니다. 이백팔십육만 천이백오십 원. 여기서 매도할 때는 수수료 일 점 오 퍼센트가 나가거든요. 일 점 오 퍼센트를 빼고 고객님의 가상계좌로 입금되는 금액이 이백팔십일만 팔천삼백삼십일 원이 나와요. 그럼 이 금액을 가지고 다 빼가지고 은행으로 이체시켜버리면 돼요. 그래서 쓰시면 됩니다. 그냥 방문해서 매도를 하면은 이십칠만 구천오백 원 받죠. 그럼 열 돈 해가지고 이백칠십구만 오천 원이거든요. 그러면은 열 돈당 이만 삼천 원을 더 받을 수 있어요. 영 점 팔삼 퍼센트를 더 받는 거예요. 그럼 일억이면 팔십삼만 원을 본인은 더 남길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칠만 육천삼백 원에 사자가 나와 있는 거예요. 아까 칠만 육천구백 원에 이백 그램, 이백오십 그램 있잖아요. 그거를 한번 시뮬레이션 한번 해볼게요. 파는 사람의 입장에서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곱하기 삼십칠 점 오 그램 하면은 이백팔십삼만 삼천칠백오십 원 나와요. 수수료 일 점 오 퍼센트 빼고 그러면 계좌에 꽂히는 게 이백팔십사만 원 나와요. 그냥 매장에 와서 파는 것보다 일 점 육삼 퍼센트 비싸게 파는 거예요. 열 돈당 사만 오천사백 원, 일억 있으면은 백육십삼만 원을 더 받는 거예요. 이 작은 돈 아니잖아요. 천만 원만 해도 십육만 삼천 원이면은 작은 돈 아니죠. 웬만한 사람도 하루 일당 이상 여기서 빠져버리는데. 수정님 금방금방 아이디 잊어버렸어요. 어쩌노? <laughs> 성민님 반갑습니다. 주식, 코인, 골드바 이거 중에 지금부터 꾸준히 투자를 해야 한다면 어떤 걸 추천하시나요? 이런데 저는 뭐 골드죠. 골드맨인데 실물금을 다루는 사람한테 와가지고 뭐가 낫나요? 물어보면 당연히 골드바죠. 예. 골드바 이게 배신을 안 합니다. 전통적으로.